솔로몬 왕은 다윗과 밧세바의 아들로 태어난 이스라엘의 3대 왕이었어요. 기원전 971년부터 931년까지 이스라엘을 통치한 솔로몬은 지혜로움과 예루살렘의 최초의 성전을 건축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 글에서는 성경에서 솔로몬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 것입니다. 솔로몬의 이름은 구약성경에서 약 300번, 신약성경에서 12번 등장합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그의 아버지 다윗 왕의 마지막 날이 묘사될 때까지 성경 이야기에서 언급되지 않습니다. 솔로몬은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붙여준 이름인 주님의 사랑받는 자라는 뜻의 여디디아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솔로몬의 어린 시절과 청년 시절에 대한 정보는 거의 없습니다. 다윗과 우리아의 전처 밧세바의 둘째 아들로 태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부부의 첫째 아들이 출생 직후에 죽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아버지에 관해서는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태어난 다윗의 네 번째 아들이었습니다. 다윗의 생애에 대한 성경의 정보를 바탕으로 솔로몬이 자란 환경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결혼을 자주 했기 때문에 아내와 아들들 사이에 끊임없는 긴장이 있었고 아들들은 주로 명성을 얻기 위해 다양한 음모를 꾸몄습니다. 다윗이 죽기 전 허약했던 시기에는 이스라엘 왕좌를 차지하기 위한 경쟁이 치열했습니다. 압살롬의 초기 반대는 다윗의 살아남은 아들 중 장남인 아도니야에게도 나타났습니다. 아도니야는 다윗의 전 장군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의 지원을 얻어 다윗의 마지막 날에 왕위를 차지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고 대관식 축제까지 열었습니다. 아도니야의 계획을 알게 된 솔로몬의 측근들은 솔로몬이 자신의 후계자가 될 것이라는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약속을 다윗이 기억하게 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솔로몬의 왕위 계승 명령을 내렸고 솔로몬은 사독의 기름 부음을 받아 이스라엘의 왕으로 즉위했습니다. 솔로몬이 왕으로 즉위했을 때 그의 나이는 18세가 조금 넘었을 것입니다. 솔로몬 왕은 40년 동안 이스라엘을 통치했습니다. 그의 정확한 통치 기간에 대해서는 학자들 사이에 논쟁이 있지만 가장 많이 논의되는 날짜는 기원전 971년에서 931년 사이 또는 기원전 960년에서 920년 사이로 첫 번째가 가장 유력하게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다윗이 사망한 후 솔로몬은 아버지의 지시에 따라 왕으로서의 지위를 공고히 하고 반대파를 제거하기 위한 조치를 취했습니다.
아도니야와 요압의 죽음과 아비아달의 추방으로 솔로몬은 내부의 반대 없이 통치할 수 있었습니다. 솔로몬은 다윗으로부터 약 122 8천 평방킬로미터에 달하는 광대한 영토를 물려받았습니다. 그는 통치 기간 동안 이스라엘의 국내 상황을 크게 개선했습니다. 그는 기존의 부족 구분을 12개의 행정구역으로 바꾸고 각 구역에는 왕의 위임을 받은 관리가 배치되었습니다. 이 구역들은 1년 내내 궁정을 유지하는 책임을 맡았고 각 구역은 한 달 동안 물자를 공급했습니다. 열왕기상 4, 22, 23에 나오는 보급품 목록은 상당히 광범위했습니다. 솔로몬의 궁정은 잘 조직되어 있었으며 솔로몬의 정부 조력자들을 왕자라고 불렀습니다. 솔로몬은 군대에 전투용 전차와 기병을 도입하고 새로운 도로를 건설하고 무역로를 보호하기 위해 국경 요새를 건설하는 등 군사 분야에서도 주목할 만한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상업 활동은 솔로몬 통치의 하이라이트였습니다. 그는 무역로를 통제하고 전략적 요충지를 확보하여 은이 돌처럼 흔해지고 삼나무가 풍부해질 정도로 큰 수입을 올렸으며 그 결과 이스라엘에서 전례 없는 부를 축적했습니다. 솔로몬은 또한 자신의 영토를 통과하는 캐러밴에 부과하는 세금으로 많은 수입을 얻었습니다. 솔로몬은 유능한 외교관으로서 결혼을 통해 유리한 국제협정을 체결했기 때문에 재위 기간 동안 이스라엘은 군사적 위협에 직면한 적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의 첫 무역협정은 두로 왕 히람과 맺은 것이었습니다. 솔로몬은 매년 약 2,000톤의 밀과 40만 리터의 순수한 올리브유를 공급하고 그 대가로 건축에 필요한 목재와 장인을 제공했습니다. 또한 이집트의 상인들과 말과 전차를 거래하는 계약을 체결하여 히타이트와 시리아에 수출하여 많은 수익을 올렸습니다. 솔로몬의 가장 수익성이 높은 상업 활동은 해상 무역이었으며 그의 배는 인도양의 홍해를 건너 오피르까지 항해하여 최대 3년까지 항해할 수 있었습니다. 솔로몬의 상업 전략으로 인한 연간 수입, 상품 교역에 대한 세금, 지배 영토 전역의 주민들로부터 받은 세금을 고려하면 그 액수는 엄청난 수준에 이르러 솔로몬은 인류 역사상 가장 부유한 사람 중 한 명으로 꼽혔습니다. 솔로몬의 통치 기간에 지어진 모든 건물 중에서 예루살렘 성전은 가장 중요한 건물로 꼽힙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 언약궤를 모실 성전을 짓겠다는 아버지의 계획을 실행에 옮겼어요. 필요한 노동력을 얻기 위해 솔로몬은 강제 노동을 사용했습니다. 그는 가나안 사람들을 이스라엘 국가의 노예로 삼았습니다. 그러나 가나안 노동자의 수는 그의 계획을 달성하기에 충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이스라엘 사람들도 모집하여 강제 노동을 강요했습니다. 이 조치는 매우 인기가 없었는데 이는 노동 집단의 감독관인 아도니람이 살해된 사건에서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솔로몬이 지은 성전은 다윗이 여호와께 제단을 쌓았던 곳이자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치기 위해 올라갔던 모리아 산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다윗은 성전 건축을 위해 재료를 모았지만 본격적인 건축이 시작된 것은 솔로몬 재위 4년째였습니다. 지금은 소박한 건물처럼 보이지만 당시에는 길이 30m, 너비 10m, 높이 15m에 달하는 웅장한 성전이었습니다. 건축에는 7년이 걸렸습니다. 재위 11년째 되던 해에 성전 건축을 마친 솔로몬은 성전 봉헌식에서 많은 희생을 치르며 성대한 축하 행사를 열었습니다. 솔로몬의 저택은 700명의 아내와 300명의 첩, 그리고 필요한 하인들을 수용할 수 있는 상당한 규모의 건물이었습니다. 솔로몬은 또한 성전을 보호하기 위해 거대한 요새인 밀로를 건축했습니다. 열왕기상 3장과 역대하 1장에는 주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 가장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물으신 솔로몬의 꿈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솔로몬은 부와 장수, 명예를 구할 수도 있었지만 백성을 현명하게 다스릴 수 있는 지혜, 즉 이해하는 마음을 구하기로 했습니다. 솔로몬의 지혜를 보여주는 가장 주목할 만한 에피소드 중 하나는 갓난아기를 두고 다투던 두 어머니의 재판입니다. 문제를 해결할 증인이 없는 상황에서 솔로몬은 아기를 반으로 나누자고 제안했습니다. 친어머니는 아이를 다른 여성에게 넘겨 자신의 정체를 밝히고 싶어 했고 솔로몬은 분쟁을 공정하게 해결했습니다. 솔로몬의 지혜는 그가 남긴 방대한 문헌에서도 잘 드러납니다. 그는 수천 편의 잠언과 노래를 썼습니다. 그의 속담은 나무, 동물, 새, 파충류, 물고기 등 다양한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성경 기록 외에도 많은 전설과 고대 문서에서 솔로몬의 인상적인 지혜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는 잠언서, 전도서, 아가서, 시편 72편과 127편의 대부분을 저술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성경에 따르면 솔로몬의 지혜는 모든 민족과 세상의 왕들로부터 사람들을 매료시켰다고 합니다. 시바의 여왕도 멀리서 그의 말을 듣기 위해 찾아온 방문객 중 하나였습니다. 그녀는 질문과 수수께끼로 솔로몬을 시험했고 솔로몬은 지혜롭게 모든 질문에 답하며 그녀를 놀라게 했습니다. 여왕은 그 공로를 인정하여 솔로몬에게 120달란트의 금을 비롯한 많은 선물을 주었습니다. 솔로몬은 뛰어난 지혜에도 불구하고 문제를 일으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는 백성들에게 강제 노동을 강요하고 우상 숭배를 도입하는 상업 관행을 시행했으며 이스라엘 백성에게 높은 세금을 부과하고 많은 아내를 두어 다른 신을 숭배하게 만들었습니다. 솔로몬은 결혼을 정치적 전략으로 삼아 700명의 아내와 300명의 첩을 거느렸습니다. 그의 아내 중에는 이집트 파라오의 딸이 있었는데 그는 그에게 지참금으로 게셀실을 주었습니다. 일부 전통에서는 솔로몬이 시바 여왕과 관계를 맺어 메넬릭 1세가 태어났다고 주장하지만 성경은 이를 확인하지 않습니다. 솔로몬은 이방 아내를 기쁘게 하기 위해 다른 신을 섬긴 죄로 주님으로부터 정죄를 받았습니다. 다윗에 대한 사랑으로 하나님은 솔로몬의 생애 동안 왕국을 빼앗지 않으셨지만 그가 죽은 후 왕국은 그의 아들에게 나누어졌습니다. 솔로몬은 통치 기간 동안 하다드, 르손, 여로보암과 같은 적들의 위협에 직면했습니다. 후자는 솔로몬의 정책에 반기를 들었고 르호보암의 통치 기간 동안 이스라엘을 북쪽 이스라엘과 남쪽 유다로 나누었습니다. 솔로몬은 우울하게 생을 마감했지만 성전 건축, 국제 무대에서 이스라엘의 위상 제고, 히브리 지혜 문학의 상당 부분을 집필하는 등 이스라엘에 큰 공헌을 남겼습니다. 또한 솔로몬의 통치의 영광은 시편 72편에 묘사된 것처럼 메시아의 영원한 통치를 예표했으며 이 시편은 솔로몬과 그리스도를 모두 지칭하는 쌍곡선적인 언어를 사용했습니다. 솔로몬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지혜와 겸손의 중요성 그리고 선택의 결과에 대한 귀중한 교훈을 제공합니다. 솔로몬은 부나 장수 대신 지혜를 구함으로써 진정한 성공은 공정하고 현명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능력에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는 개인 생활, 직장 생활, 공동체 생활 등 우리 모두에게 적용됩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권력과 부의 함정에 대해서도 우리에게 교훈을 줍니다. 그는 모든 지혜에도 불구하고 외부의 영향을 받아 자신의 믿음과 가치관을 타락시키는 심각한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그의 이야기의 이러한 측면은 진정한 리더십과 청렴성을 위해서는 외부의 압력에 관계없이 끊임없이 경계하고 원칙에 충실해야 한다는 점을 상기시켜줍니다. 요컨대 솔로몬의 삶은 지혜와 청렴이 함께 가야 한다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자기 지식에 대한 끊임없는 탐구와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는 겸손은 완전하고 균형 잡힌 삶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이 성찰이 마음에 드셨나요? 그렇다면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의견을 공유해 주세요. 영감을 주는 콘텐츠를 계속 받아보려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켜세요. 물론 이 메시지가 마음에 와닿았다면 좋아요 버튼을 클릭하세요. 여러분의 참여가 있어야 계속해서 모두에게 가치 있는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배움과 성장의 여정에 동참해 주세요.